이솝우화 까마귀와 여우. 며칠 동안 먹이를 먹지 못해 배가 몹시 고픈 까마귀가 있었습니다. 먹이를 찾아서 이곳저곳을 헤매던 까마귀는 무화과 나무를 발견하고는 무척 기뻐했습니다. 까마귀는 재빨리 무화과 나무를 향해 날아갔습니다. 하지만 열매가 덜 익어서 몹시 실망했습니다. 까마귀는 배가 고팠지만 익지도 않은 맛없는 열매를 먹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곧 맛있게 익을 거야. 까마귀는 꼼짝도 하지 않고 무화과 나무 열매가 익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많은 시간이 흘러서 해가 지고 달이 떴습니다. 까마귀는 배가 몹시 고팠지만 머지않아 맛있는 무화과를 먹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꾹 참았습니다. 그때 여우 한 마리가 지나가다가 까마귀를 보았습니다. 여우는 까마귀가 오랫동안 무화과 나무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물었습니다. 너는 먹이를 찾을 생각은 하지 않고 왜 계속 무화과 나무에 앉아 있는 거니? 무화과가 익기를 기다리는 거야. 조금만 더 참고 견디면 맛있는 무화과를 먹을 수 있으니까. 여우는 한심하다는 듯 까마귀에게 충고했습니다. 그렇게 앉아 있으면 네 배고픔이 저절로 해결될 줄 아니? 너는 어리석게도 희망에 의존해 살고 있구나. 희망이 너의 뱃속을 채워줄 순 없단 말이야.